풍선 덩굴로 전체적인 라인을 그려줍니다. 조개 부채 모양을 따라 흐름을 잡아주세요. 장미와 마가렛으로 중심을 잡고 장미 잎도 사이사이에 놓아줄게요. 장미 봉우리로 가장자리의 흐름을 이어주세요. 디자인이 끝나면 접착 한지의 한쪽 면을 조심히 벗깁니다. 한지를 잡아줄 사람이 있다면 도움을 요청하세요. 두 사람이 작업하면 훨씬 쉬울 거예요. 한지 안쪽에 부채를 넣고 끝에서부터 천천히 눌러서 붙여주세요. 손잡이 부분은 칼로 오려주고 부채 끝부분을 5mm 정도 남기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가장자리에 접착한 지를 부채 뒤로 넘겨서 붙여줄게요. 꾹꾹 뒷부분을 꼼꼼하게 눌러주세요. 부채의 꽃이 선명해지도록 실리콘 레진을 꽃 부분에 발라줄 거예요. 소량을 올린 후 면봉으로 문질러주세요.
레진 부분이 끈적일 수 있어요. 충분히 건조될 수 있도록 반나절 이상 건조하면 무더운 여름 장미향 가득한 바람을 선물해줄 압화 조개 부채였어요.